안녕하세요. 공대 나온 여자 사람들 공여사들의 김과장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직장인 엑셀 문제풀이 대행 심의위원회 제4회로 찾아왔습니다. 마지막 엑셀 심의의 예제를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바로 이것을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했던 테트리스 예제였는데요. 오늘 재밌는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볼까 해요. 이번에는 왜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것을 이렇게 바꿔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원하지 않아도 회사에서 데이터를 만지다 보면 이런 말도 안 되는 배열로 관리되는 데이터들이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우리가 가공하기 쉬운 형태로 다시 한번 배치를 해줘야겠죠? 엑셀 심의회 3회에서는 이렇게 생긴 데이터를 이렇게 바꿔줬었습니다. 오늘은 반대로 이렇게 생긴 데이터를 이렇게 바꿔보도록 할게요. 오늘 문제는 좀 쉬우니까요. 여러분도 본문을 펼쳐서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예제는요. 술이라는 구분이 있어요. 술에는 소주, 맥주, 소맥이 있죠. 그리고 안주에는 치킨, 삼겹살, 곱창, 광어우럭 중짜, 마라홍탕, 꿔바로우가 있습니다. 재테크에는 저축도 있고 주식도 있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구분에 대해서 각 열에 펼쳐진 이 항목들을 이런 형태, 우리가 자주 보던 구분 한 줄, 항목 한 줄로 생긴 테이블로 바꿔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같이 풀어볼게요. 자, 오늘의 컨셉은요. 이 각 항목들에다가 번호를 매길 거예요. 얘는 보면은 이 소주는 이 테이블에서 첫 번째 행의 첫 번째 열에 위치한 값입니다. 그리고 이 맥주는 첫 번째 행의 두 번째 열에 위치한 값이고요. 꿔바로우는 두 번째 행의 여섯 번째 열에 위치한 값입니다. 그래서 행은 최대 4개고 열은 최대 6개라서 6 곱하기 4, 총 24개의 항목으로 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얘네들은 비어있지만 일단은 값이 있을 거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행을 만들어 주는데요. 6개씩 묶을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round up 하고 이 1이라는 숫자를 6으로 나누면 0. 얼마가 되겠죠. 그리고 6을 6으로 나누면 1이 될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는 1이 되고 7부터는 1. 얼마니까 2가 될 거예요. round up을 해버리니까요. 그러면 얘를 끝까지 밀어 넣어주면 6개씩 묶어서 행이 1, 2, 3, 4 하는 값이 나와줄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열을 세면 되는데 다른 방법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count if 여기서 여기까지 세는데 첫 번째 J1을 고정시켜주는 거예요. F4를 눌러서 고정을 시켜주고 이 범위에서 J2를 세주는 거죠.
그러면 얘는 당연히 여기서 1은 얘 하나밖에 없으니까 1이고 다시 얘를 카피해서 밑으로 넣으면 이 범위에서 1이 두 개가 있으니까 2라고 나올 거예요. 얘를 끝까지 밀어 넣어주면은 1, 2, 3, 4, 5, 6, 1, 2, 3, 4, 5, 6 이렇게 반복이 되겠죠? 이렇게 한쪽에만 절대 참조를 걸어주고 수식을 밑으로 넣어주면은 J1은 고정이 되고 J3은 밑으로 왔고 또 J1은 고정이 됐고 J4가 밑으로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대 참조와 절대 참조를 동시에 복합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번에는 구분값을 따올 건데요. 구분값은 뻔해요. 여기 첫 번째 행이면 술이고 두 번째 행이면 안주고 세 번째 행이면 재테크, 네 번째 행이면 공여사들이에요. 이럴 땐 index라는 함수를 쓰면 되는데요. 표나 범위 내에서 값이나 참조 영역을 구한다고 합니다. 뭔 말인지 잘 모르겠죠? 이렇게 범위를 지정을 해줘 볼게요. 근데 밑에도 붙여 넣을 거니까 F4를 눌러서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이번에는 row num이 와야 된대요. 행 번호는 우리가 알고 있죠. 이게 행 번호였어요. 그리고 닫아주면 바로 술이 왔죠. 얘를 끝까지 넣어볼게요. 그러면 두 번째 행에서도 이 범위는 그대로 있는데 J3, 1이라는 값에 대해서 그 1행에 대한 값을 따와야 되니까 이 범위에서 1행은 술이죠. 값이 술이 나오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F2를 눌러보면 범위는 그대로 있고 거기서 두 번째 행에 이 범위에서 두 번째 오는 값을 찾는데 이 범위는 요거고요. 이 범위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오는 값 안주죠. 그러면 안주가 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밑에까지 다 구해졌고요. 이번에는 항목을 따올게요. 항목은 지난번처럼 VLOOKUP을 써볼게요. VLOOKUP. 술을 어디서 찾냐? 나는 이 범위에서 찾을 거야. 근데 밑으로 가더라도 고정돼 있으려면 F4를 눌러주고요. 여기서 첫 번째, 두 번째 오는 값을 찾아야 되죠. 근데 우리가 열값은 알고 있어요. 그럼 열값 더하기 1을 해주면 1 더하기 1이니까 2가 되겠죠. 그러면 술이 첫 번째, 소주가 두 번째니까 소주가 오겠죠. false 정확히 일치하도록 해주면 얘를 끝까지 넣어볼게요. 그러면 얘는 보면은 L3, 술이라는 값 L3이죠. 술이라는 값을 이 테이블에서 찾아라. 이 테이블에서 술을 찾아서 거기서 몇 번째 오는 값이냐면 2 더하기 1이에요. 세 번째죠. 맥주.
마찬가지로 이렇게 더하기 3 하면 네 번째죠. 이렇게 쭉 넣어주면은 이제 각각 항목에 대해서 그 다음으로 오는 값들이 각 구분에 대해서 그로부터 n 플러스 1번째 오는 값들이 여기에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 끝났어요. 0만 뺀 다음에 필터를 걸어주면 이렇게 테이블이 나오죠. 그럼 얘를 카피를 해서 일단 여기다가 붙여볼까요? 이렇게 필터를 건 상태로 붙여넣기 해도 중간에 빠진 행들은 알아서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숨겨진 행이 없는 데다가 붙여넣고 다시 필터를 해제해주고 얘를 잘라내기 해서 여기로 가져오면 벌써 다 풀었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바꿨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마는 그래도 직장에서는 이렇게 이상하게 생긴 데이터를 다룰 일이 종종 있답니다. 자, 오랜만에 엑심위로 돌아왔고요. 간단한 문제를 풀어봤는데 제가 시간만 된다면 여러분들께서 직장에서 겪고 계신 어려운 문제들을 접수해 주시면 제가 풀이가 가능한 것에 한해서 또 여러 사람의 공감대를 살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함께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제 메일로 접수를 해주시면 제가 아주 아주 천천히 보고서 괜찮겠다 싶으면 엑셀 심의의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